안 되겠다. 아, 이거 안 돼. 가, 가. 아니야, 점수 안 주면 돼.
공 주세요. 우리 던지, 지호 합니다, 지호. 요거 가야 돼, 요거 가야 돼.
주세요, 공 우리 던질 거야.
아, 지호 그걸로 해. 야, 지호야.
왜?
양심 있으면 그걸로 하지 말자.
아, 왜 나도 이걸로 한번 해보자.
아니, 그, 아니, 그 뭐.
아, 나도 하고 싶어.
해보자.
지호야, 몸을 뒤로 쭉 나가, 쭉 나가.
누나 화이팅.
발 대고, 발 대고. 그렇지. 오, 좋아.
갈 준비해야 돼. 이거, 이거, 야, 이거 멀리 나간다.
많이 나가겠다.
이거, 이거, 야, 이거 멀리 나간다.
많이 나가겠다.
어차피 일로 와.
많이 나가겠다.
와, 우와, 와, 우와, 와, 우와,
야, 씨. 야, 씨. 야, 씨.
와.
야, 씨.
와,
야, 씨.
와.
와,
야, 씨.
와.
와, 씨.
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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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던져, 던져, 던져.
여기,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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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야, 넘어야 돼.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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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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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광희야, 홈으로 와. 오케이.
일 대 영.
아니, 전설. 아니, 전소민 골통 때문에 못 갔어, 이거.
오늘 옛날하고 달라.
야, 주루 플레이가 좋았어.
아, 한 잔 먹으면 어떡해, 오빠.
와. 어? 아, 이거 안 되겠다.
형, 달릴 준비해요.
오케이.
야, 뒷바람이다. 날려라.
드디어 만났군. 꼴통 자식.
꼴통! 야, 야, 니거 수고해. 왜?
어, 비둘기 보자.
마구다.
아니, 저건 공포의 비둘기 핏.
비둘기 핀.
드디어 나왔군. 비둘기 핏.
공이, 공이 모자에서 나올 수 있다.
저 내가 저걸 여기서 보게 되다니.
필살기를. 이길 수밖에 없다. 우리한테 안 돼.
좋아. 모자를 벗는 순간 비둘기가 나가서 공이 안 보이지?
이런 젠장!
공이 안 보이지?
이런 젠장!
비둘기!
이런 젠장!
비둘기! 비둘기!
오케이. 오케이. 파울.
아.
와, 공이, 공이 예쁘게 간다.
뭐야?
아.
와, 공이, 공이 예쁘게 간다.
뭐야?
저 빨리 잡아요! 저 빨리 잡아요!
잡아!
오케이, 아웃!
아웃이야.
세이브야.
아웃이야.
아웃이야.
아, 아, 열받아.
아.
비둘기가 도와줬네, 도와줬어.
형!
오케이.
대호 형한테 보내버려요. 대호 형 못 잡게. 화이팅. 형 화이팅.
야!
아, 쎄.
어, 어,
어! 야!
아, 쎄.
어, 어, 나이스!
어, 좋다.
오케이.
아, 아, 형 어떡해.
나이스 코너.
잡아, 잡아, 잡아.
아, 형 어떡해.
천천히, 천천히.
재석이 형!
재석이 형 여기 있어, 밑에 있어.
어디 있어?
아직 못 나왔어.
일로 줘, 일로 줘.
재석이 형!
일로 줘, 일로 줘.
재석이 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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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던져, 던져, 던져.
대호 형이 에이스가 아니었어!
에이!
도망가!
오케이. 아웃.
도망가!
오케이. 아웃.
아, 벌써?
아,
너야.
아, 까비네.
아, 진짜 미끄럽다.
내가 하는 게 낫다. 야, 이루가 넘어가기가 힘드네.
그래, 저기가 강력해.
형 너무 빨라 공이.
우와!
뛰어야 돼.
우와!
뛰어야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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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 가!
광희
가!
아, 강희!
가!
잡아, 광희 잡아, 광희 잡아.
가!
광희, 광희.
빨리 가! 가!
오!
오케이!
어, 나 세이브야!
광희, 광희.
빨리 가! 가!
오!
오케이!
어, 나 세이브야! 나 세이브야! 어, 세이브야!
야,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야, 저기!
가야 돼, 뒤에, 뒤에. 가야 돼, 뒤에, 가야 돼.
아웃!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이게 쉽지가 않네.
야, 이 새끼야!
아!
야, 와, 진짜 미안, 미안.
야, 이 새끼야! 죽탱이를 때려!
죽탱이, 죽탱이 때렸대.
야, 이 새끼야, 죽탱이를 때려!
아니, 아니, 이게
야, 죽탱이를 때려!
심지어 눈 안 돼, 그치?
미끄러워.
눈 안 돼.
이 새끼 죽탱이를 때려!
아, 이게 미끄러워서 그래.